안녕하세요. 청량리 하늘부동산 서지혜입니다. 오늘은 힐스테이트청량리더퍼스트 그 사전에 입주 박람회가 있어가지고 일산을 잠깐 들렸는데요. 여러 업체들이 또 방문을 했고, 지금 제가 현장에 와 보니까 이제 물론 전세나 월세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실입주 하시는 제가 또 잘 알고 계시는 고객님도 많이 와 계셔가지고 또 상담 받으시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힐스테이트청량리더퍼스트 사전점검 12월 9일과 10일 양일간 이제 있고 나서 29일부터 이제 입주가 들어가는데요. 이제 실입주 하시는 분들도 또 궁금하신 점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물론 전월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에 직접적으로 전화하실 일이 많진 않으시겠지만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. 이제 임차 들어오실 분들도 이제 이사 업체나 또 뭐 줄눈이나 뭐 아니면은 입주 청소 같은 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, 이제 그럴 때마다 사실 그 담당자가 맨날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기가 참 어려운 점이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오늘 사전 박람회에 이제 저희가 와서 정확히 관심이 있는 또 업체들 리스트를 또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보여드리면서 적당한 이제 금액에 시공도 하실 수 있고 업체들 선정하실 때 좀 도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청량리 힐스테이트 더 퍼스트의 성공적인 입주를 또 기원하고 또 열심히 현장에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힐스테이트청량리더퍼스트 중개 문의는 하늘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